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매일 저녁 아홉 시 집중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고부터는요, 어, 이 아홉 시 시간이 기다려지더라고요. <laughs> 예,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어, 우리, 어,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어, 서로 얼굴을 바라보면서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을 이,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어, 매일마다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어, 또 우리 성도님들이 가끔 이렇게 그 이 저녁 아홉 시 집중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또 목사님 볼 수 있고 또 같이 말씀 듣고 기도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좋다는 이야기들을 또 전해주셔서 또 그것 또한 또 감사하고요. 아, 여러분 가족들 같이 모이셨죠? 자녀들 또 같이 모이신 걸로 아는데요. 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어, 특히 우리 교회학교, 우리 주일학교 자녀들은요, 어, 그냥 가만히 놔두면 이게, 어, 알아서 나오는 자녀들이 아니잖아요. <laughs> 애들은 나오라고 해야 나와요. 어, 그래서 여러분, 어, 혼자 보지 마시고, 어, 또 우리 자녀들 또 방 안에 있으면 또 똑똑똑 해서 우리 같이 예배하자 하고 이렇게, 어, 이렇게 나오라 그래서 같이 또 말씀 듣고 또 가족들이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혹시 가족들 옆에 나와 있으면, 어, 옆에 좀 쓰다듬어 주시면서 잘했다 칭찬해 주시고 또 안아주시면서 사랑한다 축복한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시죠. 예, 또 혼자 예배 드리시는 분들은, 어, <laughs> 스스로 한번, 스스로 한번 좀 저, 저 본인 몸을 좀 만지시면서 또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시면서, 어, 잘하고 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렇게 좀 인사를 하면 좋겠고요. 여러분, 어, 이렇게 좀 고백하는 게 참 중요해요. 그리고 칭찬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옆에 분들, 우리 가족들 보시면서 그리고 스스로도 잘했다 칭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어, 제가 기도하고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루 온종일 우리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다가 오늘 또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이 저녁 아홉 시 집중 기도의 시간을 소망함으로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모인 우리 모든 신광의 가족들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지킨다는 것이 참 많이 힘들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성령님, 성령님이 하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발걸음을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아홉 시 이 시간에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이 기도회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이 아홉 시 기도회 시간에 우리가 힘을 다해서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성도들의 기도에 얼마나 큰 역사의 힘이 있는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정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저녁 아홉 시 집중 기도회 시간에 우리 온 가족들이 함께 기도했더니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다고 하는 간증이 넘쳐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열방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함께 모였기 때문에 코로나십구가 하루속히 끝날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함으로 기도합니다. 이 기도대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또 시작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 집중력을 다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옥토밭과 같은 마음이 되어서 주의 말씀을 잘 마음속에 담을 때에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은혜가 되고 그리고 힘이 되는지를 우리가 다 어, 경험할 수 있는 오늘 이 저녁 아홉 시 집중 시간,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제가 읽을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들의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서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참 많이 겪으며 살아가죠. 어, 오지 말았으면 하는 그런, 어, 일들, 그런 고난, 그런 고통들을 참 많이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음. 어, 이런 문제들이 오고 이런 문제들이 지나가고 나면요, 어, 같은 종류의 문제들이 오면 그래도 한번 겪어봤으니까 어, 그런 또 어려움들이 올 때 우리가 또 잘 대처하거나 그리고 이겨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어, 똑같은 문제는 없어요. 똑같은 문제는 없어요. 늘 새롭고 늘 다양한 문제들이, 어, 그렇게 내 앞에 놓여 있는 거죠. 어, 우리가 매일 다른 날을 사는 것처럼, 어, 비슷할지 모르겠지만 똑같은 날은 없잖아요. 매일 다른 날을 사는 것처럼 문제도 매번 다르게 다양하게 겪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겪는 문제는요, 고난은 늘 고통스러운 겁니다. 쉬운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아, 저 사람은 내 고통 몰라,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여러분 각자 각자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요, 본인에게 가장 큰 고통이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문제를 겪으면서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어려운 그런 시간들을 우리는 보내면서 삽니다. 때문에 어, 우리가 이런 문제를 겪고 이런 고난의 시간들을 보낼 때에 어떻게 하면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을 찾을까? 어, 그것도 물론 중요하죠. 답을 찾아야 되겠죠. 어, 물론 그 답도 다 성경 안에 있습니다. 성경은요, 우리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줄 수 있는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지만 어, 성경을 읽어보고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요, 우리가 어떤 답을 찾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답을 찾기 이전에 신자가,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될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믿음의 태도.
어떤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믿음의 태도다, 태도. 믿음의 태도가 먼저 갖추어져 있어야지만 믿음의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태도가 잘 갖추어져 있어야지만 믿음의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특별히 요셉의 인생을 통하여 요셉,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그 믿음의 태도, 그 확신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도 이것을 꽉 붙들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오 절부터 제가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누가 보냈다고요? 하나님이. 형제들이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냈다. 하나님이 보냈다. 그리고 육 절에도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역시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셨다고요? 자신, 그 요셉을 하나님이 애굽으로 보내셨다. 왜 보내셨다 그럽니까? 누구를 구하려고요? 요셉을 먼저 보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 백성들, 백성들 만들 이 형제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시작이 될 이 형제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생명을 보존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보내셨다. 그리고 팔 절에도 보십시오. 팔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나를 이리로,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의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은요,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내 모든 삶은 누구의 손에 있다고요? 하나님 손에서 다루어진다. 이 믿음과 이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요셉은 애굽에서 극심한 고통과 환난과 고난과 문제 속에 있었지만 요셉은 그런 모든 고통의 시간 속에서 누구의 손을 바라보았습니까? 하나님의 손을 볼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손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고난의 시간을 통과할 때, 문제를 통과할 때에 늘 언제나 문제만 보는 사람, 고난, 고난의 그 시간 속에서 그런 고통스러운 자신만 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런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여러분, 같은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같은 문제를 겪고 있는 거예요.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가정적으로 그렇고 문제 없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힘든, 힘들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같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 다 같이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 다 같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를 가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런데 신자들 중에서도 신자들 중에서도 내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어떤 사람은 고난만 바라보고 고통스러운 그 현실만 바라보고 문제만 바라보면서 힘들어서 힘들어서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요, 그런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지금 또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베드로 아시죠? 예수님이 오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만 바라봤을 때는요, 그 풍랑이는 물결 위를 육지, 땅을 걷듯이 걸어갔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어요. 하지만 그 물결을 바라봤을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시선을 예수님이 아니라 그 물결을 바라봤을 때 물속으로 빠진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어요. 여러분, 믿음은 바로 시선입니다. 시선. 시선이 좋아야 돼요. 시선이 발라, 바르게 어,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을 바라봐야 돼요. 우리는 이 시선을 어디를 바라봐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무리 고통스럽고 아무리 힘들어도 이 시선이 내 현실과 이 땅이 아니라 나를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만 있다면 우리가 그 어려운 자리에서도 이길 수 있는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가 있던 것, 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는요, 고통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아닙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죠. 우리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다 듣고는 해결해 주시죠. 그러나 기도의 본질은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기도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우리의 문제, 여러분의 문제, 여러분 가정의 문제만을 우리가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습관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매일매일 만나고 아무리 고통스러운 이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길 때문에 힘을 얻기 위해서는요, 매일매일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아홉 시 집중 기도의 시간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순간마다 여러분들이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야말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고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느낄 수만 있다면 요셉처럼, 요셉처럼 하나님이 나로 이렇게 먼저 앞서가게 하셨다고 하는 이런 믿음의 고백, 다 하나님이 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신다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하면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이 시간 찬양할 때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여기 가사, 여기 가사를 보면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는 딴 근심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만 있다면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근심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찬송할 수 있는 자로 바뀔 수 있다. 이런 찬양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었고 한숨이 변하여 찬송이 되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근심과 걱정을 찬송으로, 기도로 바꾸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주 안에 있는 나에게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우리 시간 기도할 때는요, 우리 가족들 손을 잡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 우리가 주 안에서 우리 가족들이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가 오늘 이 시간 손잡고 기도할 때에 놀랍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혼자 기도하시는 분들은요, 가슴에 손을 올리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같이 기도할 때에 오늘 또 동일하게 제가 세 가지 기도 제목 드립니다. 첫 번째는 말씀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있다는 것, 하나님이 모든 것을 역사하신다고 하는 이 믿음, 이 믿음이 있으면 고난의 시간을 이길 수 있습니다. 고난의 시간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이 고난의 시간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하나님에게 오늘 우리가 방금 불렀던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의 모든 문제를 기도 제목과 그리고 찬송으로 바꾸어서 하나님께 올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신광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요, 우리 신광교회 성도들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할 때에, 간절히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신광교회 주님의 성전 안에서 다시 모여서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는 아, 우리 코로나십구 때문에 수개월째 고생하고 있는 우리 방역 당국에 어, 앞서서 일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우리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선생님들, 그리고 공무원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참 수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참 수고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한국이 이만큼 어, 이렇게 잘 오고 있는 거잖아요. 앞으로도 이분들, 이분들 어, 지치지 않고 더 나라와 국민들을 위해서 수고할 때에 어, 저, 그 애씀이 어, 그리고 그 노력이, 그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어, 이분들에게 힘을 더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 이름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요셉의 이야기를 통하여, 특별히 요셉의 신앙의 고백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여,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 주님이 그 놀라운 손길을 통하여 요셉을 그 애굽 땅으로 보내셔서 하나님 그 형제들을 살리셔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믿음의 공동체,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 예배 공동체를 만들어주셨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를 붙잡으셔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있는 줄 믿사오니 주여, 언제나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자리에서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을 얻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방역당국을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힘을 주셔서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명철과 지혜 주셔서 이 어려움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